<clears throat> 음. 음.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나를 허락해준 세상이란 손쉽게 다가오는 편하고도 감미로운 공간이 아냐. 그래도 날아오를 거야. 작은 날갯짓의 꿈을 담아 조금만 기다려봐. Oh my love. 반갑습니다. 조금만 기다려봐라고 하- 이제 말하고 음, 이 년이 거의 가까이 지난 홍통령의 유튜브 채널의 김대홍입니다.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자, 반갑습니다. 홍통령 유튜브 채널의 김대홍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무엇이냐? 오늘은 어, 제가 왜 이제 영상을 쉬었고, 어, 왜, 음, 여러분들한테 아무 소리도 없었고, 그리고 앞으로 일정은 어떻게 될지 한번 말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 참 너무나도 오랜 세월이 지났다고 생각합니다. 음, 뭐 장소는 변한 거 없죠. 뭐 이사를 가진 않았으니까. 어, 일단 첫 번째, 음, 내가 왜 영상을 쉬었냐, 어, 시청자한테 말도 없이 쉬었냐, 그게 제일 궁금하실 텐데, 음, 간단하게 말하자면 고등학교 생활이 되면서 유튜브가 올리기 힘들어졌다. 딱 그 정도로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간략하게 말하면, 좀 길게 설명하자면, 음, 고등학교 이제 중학교 삼 학년 겨울방학 때 이제 마지막 영상을 올리고 끝이 났었는데, 그 영상을 기점으로. 근데 그 다음에 이제 겨울방학 때였으니까 바로 이제, 어, 고등학교로 가서 기숙사를 들어가서 공부도 하려고 했지만 공부는 나한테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그림만 그리고, 어, 그림이 나한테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그림으로 진로를 정하고, 어, 시간도 안 맞아가 유튜브 올릴 시간을 까먹고, 주위에서 유튜브 하지 말라고 하고, 나는 자신감이 떨어지고, 그래가지고 나는 그림으로 시작을 했고 유튜브를 안 올리게 됐다. 그러고 이 년이 지났다. 그렇게 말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댓글 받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음, 그리고 두 번째, 왜 아무 소식도 없이 우리를 떠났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음, 음... 이제 한번 대가리 말고 가야 될것 같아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머리 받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음... 시간이 없었던 것도 있지만 음... 그냥 귀찮음 때문에 소식을 못 들었던 것 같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예상을 하셨겠지만 고등학교를 들어가고 나서 시간이 많이 바뀌고 저도 이제 진로 쪽으로 많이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러고 나가지고 이제 주변에서 유튜브가 이제 음, 너랑 안 맞는 것 같다라는 소리가 많이 나오니까 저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 체념을 하고 그래서 음, 소식을 못 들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못하고 소식을 못 알려드린 것 같아요. 그리고 귀찮았던 것도 있고 음, 근데 제가 그 소식을 말하면은 여러분들이 떠날 것 같았거든요. 음, 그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뭔 말이 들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왜 이렇게 갑자기 돌아왔냐, 뜬금없이 소식도 없이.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는 유튜브를 둘러보다가 갑자기 그 여기 이렇게 뜰 텐데 이 영상이 뜬 거예요. 이 영상이 뜨고 나서 한번 영상 들어가서 봤는데 와, 진짜 추억이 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내 유튜브가 어떻게 방치되고 있나 한번 들어가 봤는데 오랜만에 생각보다 이 사람 유튜브 접었냐, 영상 안 올리냐 하시는 분들이 많고 구독자가 한 백 명? 솔직히 백 명 더 줄어들 거라 생각했어요. 어. 한 구십팔 명까지 떨어졌을 거라 생각했는데 와, 오히려 줄어든 게 아니라 늘었더라고요. 이 년 사이에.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백칠십 명대에서 멈췄으니까 거의 지금 이백구십 몇 명이죠. 이백구십 명이었죠. 지금 떨어졌을지도 모르지만 음, 이 영상 찍는 기점에서 이백구십 명인데 거의 이백칠십일 명에서 지금 한 스물한 명 늘었죠 정도? 스물한 명. 이 년 사이에. 그 뜻은 물론 구독을 취소한 사람도 있지만 구독을 눌러주신 사람이 더 많다. 그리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이 많다. 근데 팔이 아파가지고 지금 카메라 흔들리거든요. 좀 버틸게요. 흔들린 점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가지고 죄책감을 너무 많이 느껴서 저도 유튜브에 돌아가고 싶고 옛날에 그 생활로 돌아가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해서 돌아오게 된 것 같습니다. 사과의 말씀드리면서 다시 인사받겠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근데 팔이 너무 아-, 팔 참아. 오케이, 됐어. 근데 제가 왜 옛날에는 고정대 썼는데 왜 지금은 안 쓰고 있냐 물어보신다면 어...
고정대가 부러졌습니다. 음. 부러진 다음에 살까 했지만 이제 유튜브가 이제 안 올리다 보니까 아 그냥 뭐 유튜브 안 올리는데 왜 사야 되냐 해가지고 안 사고 있었는데 귀엽고 이렇게 벌을 받게 되네요. 팔이 지금 너무 아픕니다. 지금 카메라 떨리는 거 좀 이해해 주시고요. 그래가지고 빨리 영상 꺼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한테 미안해가지고 좀 더, 좀 더 영상 찍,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들 기다려주신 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 촬영 이제 제 계획은 앞으로 일주일에 두 번씩 영상을 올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도 저도 이제 진로가 이제 미술 쪽이다 보니까 미술과 유튜브를 동시에 해가지고 뭐 한쪽이 망해도 <laughs> 이제 이쪽으로 갈아탈 수 있게끔 음, 유튜브도 치우고 미술 쪽으로도 이제 키울 것 같습니다. 가끔씩 뭐 미술 영상 올릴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요즘 운동을 하고 있는데 운동도 많이 올릴 것 같아요. 홍통령의 운동 도전기 있죠? 그거 많이 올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주일에 두 번씩 올리고 쇼츠 영상을 조금 더 많이 올릴 것 같습니다. 저도 유튜브의 흐름을, 알고리즘을 타야 되기 때문에 구독자도 많아지고 싶고 인기도 많아지고 싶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